아부징 왜? 안녕하세요 친구들, 리건TV의 리건이에요. 오늘은 아부징 떡볶이 한번 먹어볼 건데 이걸 라면사리 한 개랑 섞었어요. 그럼 한번 먹어볼게요. 자, 떡부터 먹어볼게요. 아니요, 쭈지. 와, 보세요. 맛있게 생겼죠? 먹고 싶으면 사세요. 먹어볼게요, 한번. 아, 뜨거. 짜장 맛이에요, 그냥. 맛있는데? 그럼 이제 라면을 먹어볼게요. 떡이랑 같이 먹을게요. 아, 떡을 맛있어요. 이거는 맛있다. 그러면은 지금 오뎅. 떡볶이 아스무네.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아까 이쪽 왜 먹냐면 형아 때문에요. 저희 형아. 자, 오늘은 아부징 짜장 떡볶이를 먹어보았는데요. 쫄깃쫄깃하고 이 짜장면 맛이 좋았던 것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친구들 안녕!
떡이 많으니까.